이 마태의 어린이 전화보다는 무지개 어린이 전화가 좋을 것 같아요.
아, 보고 싶으세요?
예.
네. 자, 그러면 구 단계 천만 원을 확보하고 끝났습니다만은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 십 단계 문제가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약성서 욥기에 나오는 거대한 영생의 동물, 영국 철학자 홉스의 저서 만인의 만인에 대한 싸움.
모르겠, 사탄, 뭐, 이런, 모르겠습니다.
네. 답을 한번 또 보고 싶으세요?
예.
네. 자, 그러면 답을 보겠습니다. 십 단계 정답은 리바이어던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스타리그 하이라이트는 결승전이고 시상식 하이라이트는 일 위 시상입니다. 여러분, 일 위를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슈너조의 강민입니다. 두 번 도전 끝에 정상에 오른 강민 선수에게는 일 위 시상에 주식회사 엔에이치엔의 김성, 김범수 대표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나 이번 대회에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엔에이치엔의 김범수 대표께서 올라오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우승 트로피를 차지한 강민, 강민에게는 무려 이천만 원의 상금과 함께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함께 가자 대한민국을 이천사 년에 방송 지표로 정하고 국민의 수신료로 운영되는 국가기관방송으로서 본연의 의무에 충실하며 프로그램의 공익성과 품질을 높이고 시청자를 위한 최상의 방송 서비스를 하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시청자가 주인이 되는 진정한 공영방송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방송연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약성서 욥기에 나오는 거대한 영생의 동물, 영국 철학자 홉스의 저서 만인의 만인에 대한 싸움.
모르겠습니다. 사탄 뭐 이런.
네.
모르겠습니다.
답을 한번 또 보고 싶으세요?
예.
네. <laughs> 자, 그러면 답을 보겠습니다. 십 단계 정답은 리바이어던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아유, 진짜 왜 우리한테 난리야? 아이씨.
우리가 신고했나? 별꼴이야. 재수 되게 없는 날이다 오늘.
일어서 주세요. 일어서 주세요.
네, 우승 트로피를 차지한 강민! 강민에게는 무려
시상해 주신 김성수 대표, 이창호 부장, 임주택 씨 더욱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를 먼저 생각하는 방송 이비에스는 온 국민의 전인교육과 평생교육을 위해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비에스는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